여러분은 지금 자신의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매일 운동을 하시나요? 아니면 건강검진에 의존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조금 충격적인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생 믿어온 정기 건강검진이 사실은 70대 이상 어르신들의 생명을 단축시키는 주범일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습니까? 아니, 건강검진이 오히려 해롭다고? 말도 안 돼. 처음 들으셨다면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닌 세계적인 의학 저널에 발표된 충격적인 연구 결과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밝힌 바에 따르면 70세 이상 노인들 중 무려 68%가 자신에게 전혀 필요하지 않은 검사를 받고 있으며, 이런 불필요한 검사들이 오히려 잘못된 진단과 과잉 치료로 이어져 삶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리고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일까요? 청년이나 중년에게는 도움이 되는 특정 검사들이 70대 이상에게는 오히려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건강을 위해 열심히 검진을 받았는데 그게 오히려 내 건강을 해쳤다고? 네, 안타깝게도 그럴 수 있습니다. 검사는 많이 받을수록 좋다는 오랜 상식이 사실은 70대에게는 치명적인 함정이었던 셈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은 어떤 검사가 정말 필요하고 어떤 검사는 과감히 거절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지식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은 불필요한 의료비와 시간을 절약하고 진짜 건강에 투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노후 10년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76세 김영철 씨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평생을 교육자로 살아온 김영철 전 교장 선생님은 은퇴 후에도 자신의 건강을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매년 빠짐없이 종합검진을 받았고 의사의 말씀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건강만큼은 타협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아프면 모든 게 무너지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일상적으로 받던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말했습니다.
폐에 작은 결절이 보입니다. 순간 김영철 씨의 머릿속에는 암이라는 단어가 번쩍 떠올랐습니다. 그날부터 김영철 씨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너무 놀라 말을 잇지 못했어요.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의사는 폐 결절이 암일 확률은 낮지만 정확한 진단을 위해 추가 검사와 3개월 후 재검진을 권했습니다. 그렇게 김영철 씨의 병원 순례가 시작되었습니다. 검사를 더 받을수록 의문은 커져만 갔습니다. 이 병원에선 지켜보자 하고 저 병원에선 조직 검사를 권하고 어느 말을 믿어야 할지 혼란스러웠죠. 6개월 동안 김영철 씨는 병원 세 곳을 오가며 CT, PET-CT, 조직 검사까지 받았습니다. 결과는 양성 결절이었습니다. 암이 아니었던 겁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물론 암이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지만 그 6개월 동안은 제 인생에서 가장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어요. 매일 밤 걱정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도 못했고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생각이 내가 암에 걸렸나 였습니다. 사실 검사 결과보다 그 기다림이 더 힘들었어요.
35년 차 내과 전문의 정도현 박사는 이런 현상을 검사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말합니다. 노년기 건강검진은 양날의 검입니다. 특히 70세 이상이 되면 젊은 시절과 같은 기준으로 검사를 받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에 양성 결절이나 작은 이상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이를 모두 병적인 것으로 간주하면 불필요한 걱정과 검사의 연속이 됩니다. 정 박사는 과잉 진단이 가져오는 문제가 단순히 심리적인 것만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불필요한 치료로 인한 부작용, 경제적 부담, 그리고 무엇보다 그 기간 동안 삶의 질이 크게 저하됩니다. 검사는 많을수록 좋다는 믿음은 사실 의학적으로 큰 오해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온 건강검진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검진이 때로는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평안을 깨뜨리는 것은 아닐까요? 정도현 박사에 따르면 검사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만 모든 검사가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노년기에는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검사만 선별적으로 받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검사가 노년층에게 정말 필요할까요? 정 박사는 노후에 꼭 필요한 핵심 검진 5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혈압 측정입니다. 고혈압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특별한 증상 없이 심혈관 질환, 뇌졸중, 신장 질환의 위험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노년기에는 최소 3개월에 한 번 가능하다면 집에서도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당뇨 검사입니다. 당뇨는 노년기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는 질환입니다. 6개월에 한 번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골밀도 검사입니다. 뼈의 건강은 노년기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65세 이상 여성과 70세 이상 남성은 1, 2년에 한 번 골밀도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시력과 청력 검사입니다. 감각 기능의 저하는 노년기 삶의 질과 인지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1년에 한 번 정기적인 시력 검사와 청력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우울증 선별 검사입니다. 노년기 우울증은 흔하지만 종종 나이 들어서 그런 것으로 오해받습니다. 정신 건강은 신체 건강만큼 중요하므로 1년에 한 번 간단한 우울증 선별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정 박사는 이 5가지만 제대로 챙겨도 노후 건강의 80%는 지킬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건강은 병원이 아닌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김영철 씨도 검사를 줄이는 대신 생활 습관을 바꾸는 선택을 했습니다. 매일 30분씩 걷기, 소화 잘 되는 식단으로 바꾸기, 충분한 수면 취하기, 손주와의 대화 시간 늘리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오히려 그의 건강을 지켜주었습니다.
정 박사님, 검사보다 내 하루가 나를 지켜주더군요.
정도현 박사는 병보다 더 무서운 것은 불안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수치 하나에 불안해하고 그로 인해 마음의 병을 앓습니다. 검진은 분별해서 받아야 하며 스스로에게 꼭 필요한 것만 선택하는 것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정도현 박사의 진료실에 찾아온 또 다른 사례인 82세 박명자 할머니의 이야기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박명자 할머니는 당뇨와 고혈압을 갖고 계셨지만 꾸준한 약물 복용과 식이요법으로 잘 관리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병원에서 종합검진을 받은 후 심각한 표정으로 정 박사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큰일 났어요. 간 수치가 높다고 해서 초음파를 했더니 지방간이 있대요. 그리고 갑상선의 결절도 있고 위내시경에서는 용종이 발견됐다네요. 어떡하죠?
할머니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검사 결과를 들은 후 밤잠을 설쳤다고 합니다. 정 박사는 할머니의 검사 결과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간 수치는 약간 높았지만 82세 어르신의 경우 크게 걱정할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갑상선 결절과 위용종도 노년기에 흔히 발견되는 양성 변화였습니다. 명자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 결과들은 할머니 나이에 흔히 볼 수 있는 변화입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다면 지금처럼 당뇨와 혈압 관리에 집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할머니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럼 이 모든 검사 결과는요? 다른 병원에서는 추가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했어요.
정 박사는 할머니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검사는 도구일 뿐입니다. 의사가 어떻게 해석하고 환자의 전체적인 상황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가 중요합니다. 모든 이상 소견을 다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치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기 건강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정도현 박사는 노년기 건강관리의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 첫째, 불안에 휘둘리지 마세요. 검사 결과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칩니다. 둘째, 신체 활동을 유지하세요. 가장 좋은 약은 움직임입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일상에서의 꾸준한 활동이 중요합니다. 셋째, 즐거움을 찾으세요. 즐거움이 면역력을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박명자 할머니는 그날 이후 불필요한 검사와 걱정을 줄이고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6개월 후 할머니가 다시 진료실을 찾았을 때 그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 아침마다 공원에서 요가를 배우고 있어요. 동네 친구들과 함께하니 너무 즐겁네요. 그리고 손주들과 주말마다 요리를 함께 하는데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노년기 건강의 모습입니다. 검사 수치에 집착하기보다 행복한 일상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건강 아닐까요? 노년기 건강관리에서 과잉 진단이라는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의사들도 때로는 이런 함정을 만들곤 합니다.
최대한 많은 검사를 권하는 것이 책임감 있는 진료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모든 검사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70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정도현 박사는 특히 노년기 의학적 검사 이외에도 일상의 건강관리를 강조합니다. 아무리 정밀한 의학 검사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매일 30분 이상의 걷기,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 그리고 의미 있는 사회적 관계 유지. 이런 습관들이 모여 진정한 건강을 만듭니다. 김영철 씨는 검사를 줄이는 대신 이런 생활 습관을 바꾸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요즘 저는 아침마다 동네 공원을 세 바퀴 돌고 친구들과 주 2회 만나 즐겁게 식사를 함께 합니다. 손주들과도 더 많은 시간을 보내요. 폐 결절 때문에 불안해하던 그때보다 훨씬 행복합니다.
사실 그 결절은 아직도 있을지 모르지만 더 이상 제 삶의 중심이 아니에요. 정도현 박사는 노년기에 꼭 필요한 검사와 불필요한 검사를 구분해서 설명합니다. 노년기에 꼭 필요한 5가지 핵심 검사는 혈압 측정, 당뇨 검사, 골밀도 검사, 시력 청력 검사, 그리고 우울증 선별 검사입니다. 이 5가지만 제대로 챙겨도 노후 건강의 80%는 지킬 수 있습니다. 반면 불필요할 수 있는 검사들도 있습니다. 특히 70세 이상 노인에게 종합암검진은 이득보다 해가 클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복부 초음파, 종합 CT 검사, 종양 표지자 검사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검사들은 가볍게 시작해도 추가 검사의 연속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령의 환자에게는 적극적 경과 관찰이 때로는 최선의 선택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무조치가 아니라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상태를 지켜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노년기 건강관리의 목표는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잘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도현 박사가 35년의 임상 경험을 통해 깨달은 핵심 메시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개인의 가치와 선호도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의료진은 치료 옵션과 검사의 장단점을 솔직하게 설명하고 환자가 자신의 가치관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김영철 씨는 이제 자신의 건강관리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무조건적인 종합검진 대신 필요한 검사만 선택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일상에서의 건강관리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약을 먹는 것이 아니라 창문을 열고 심호흡을 합니다. 그리고 공원을 한 바퀴 돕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복지관에서 실버 합창단 활동도 하고요. 친구들과 함께 노래하는 시간이 정말 즐겁습니다.
82세 박명자 할머니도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검사 결과에 불안해하지 않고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불필요한 걱정을 덜고 매일 행복한 일에 집중합니다. 아침에 요가를 배우고 저녁에는 손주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죠. 제 몸 상태를 제가 가장 잘 알게 되었어요.
정도현 박사는 노년기 건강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더 많은 검사가 아닌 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건강검진은 모든 질병을 발견할 수 있다는 환상을 줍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불필요한 불안과 추가 검사의 연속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심각한 증상이 없는 경우 과도한 검사보다 삶의 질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건강한 노년을 준비해야 할까요? 정도현 박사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첫째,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세요. 일상에서 느껴지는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어떤 검사보다 중요합니다. 둘째, 꼭 필요한 검사만 선택적으로 받으세요. 혈압, 당뇨, 골밀도, 시력 청력, 우울증 선별 검사는 노년기에 꼭 필요한 검사입니다. 셋째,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의미 있는 사회적 관계가 건강의 기본입니다. 넷째, 삶의 의미와 기쁨을 찾으세요. 노년기 건강의 핵심은 단순히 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삶을 즐기고 의미 있게 사는 것입니다. 건강검진은 목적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진짜 건강은 검사를 덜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더 잘 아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선택이 남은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김영철 씨는 6개월간의 고통스러운 병원 순례 이후 삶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매년 받던 종합검진 대신 꼭 필요한 검사만 선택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상에서의 행복을 더 중요시하게 되었습니다. 정도현 박사는 노년기 건강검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노년기에는 모든 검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개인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선택적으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안 하는 결정이 더 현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의학적 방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은 의학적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모든 검사와 치료에는 이득과 위험이 함께 따릅니다. 노년기에는 이 균형이 젊은 시절과 다를 수 있습니다. 82세 박명자 할머니도 불필요한 검사와 걱정을 줄이고 일상의 행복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기체조도 배우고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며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검사 결과보다 제 몸이 보내는 신호에 더 귀를 기울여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매일의 행복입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건강은 단순히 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노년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76세 김영철 씨의 이야기와 정도연 박사의 노년기 건강관리에 대한 통찰을 들어보았습니다. 우리는 건강검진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새로운 시각을 배웠습니다. 건강은 단순히 수치와 검사 결과가 아니라 매일의 행복과 의미 있는 삶에서 비롯됩니다. 노년기에는 더 많은 검사보다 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모든 검사가 필요한 것은 아니며 때로는 안 하는 결정이 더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김영철 씨, 박명자 할머니의 이야기에서 보았듯이 진정한 건강은 병원이 아닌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행복을 추구하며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노년기 건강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실질적이고 유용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바탕으로 더 나은 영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건강한 노후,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이상 세상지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